아자르 씨, 지금 무슨 노래 들으세요?
리스야 해보여. 아자르입니다. 이번에는 어, 저희가 다른 컨텐츠를 준비했어요. 구독자 정체기로 인해서 다른 컨텐츠를 준비했는데 축구를 잘해지는 법이 아닌 축구를 잘해 보이는 방법을 준비했어요. 복장이나 또는 하는 행동을 통해서 아, 이 사람이 축구를 잘한다 못한다를 알 수 있기 때문에 그거를 잘하는 방법을 제가 소개시켜 드릴 테니까 어, 영상을 쭉 보시고 잘 따라 하시면 어, 축구 잘해 보이네, 어, 축구 잘하는 사람이다 라는 소리를 들을 수 있을 겁니다. 지금 보시죠. 축구를 잘해 보이는 복장은 일단은 제가 한번 복장을 보여드릴게요. 쭉 보시면 일단 역시 축구를 잘해 보이려고 하니까 이 가슴에 이 뭐 호랑이 하나는 있어야 또 축구를 잘해 보이거든요. 만약 없다면 당근마켓에서 구입하시면 돼요. 당근마켓에서 저렴하게 구입하시고 있다고 하시면 이걸 꼭 입어주시면 축구를 잘해 보이는 방법입니다. 두 번째로는 여기 복장이 바지가 좀 타이트해야 돼요. 타이트한 가운데서 스타킹, 제가 오늘은 해병대 거를 신고 왔는데 또 해병대 분들이 구독자를 하기 위해서 구독자를 만들기 위해서 신고 왔는데 해병대를 입고 바지는 좀 타이트한 느낌으로 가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보시면 어, 일단 비니! 비니가 굉장히 중요해요. 지금 제가 비니를 쓰고 있는데 비니를 겨울이다 보니까 비니를 쓰고 내검을 올리고 눈만 보이게 이렇게 해야 또 <laughs> 축구를 잘해 보이거든요. 원래 축구를 잘하는 사람은 따뜻하게 입습니다. 춥게 입으면 축구를 못한다는 소리를 듣거든요. 뭐 겨울에 반팔 입으시는 분들이 있어요. 열심히 뛰어다니고. 그게 아니라 좀 볼도 잘 차 보이고 하려면 또 옷도 따뜻하게 입고 또 눈만 보이게 또 비니 쓰고 여기 네거머 또 여기까지 올려주고 또 가벼운 느낌으로 이렇게 산뜻하게 시작하시면 됩니다. 또 뭐가 있지? 잠시만요. 제가 적어놨는데, 아 맞다. 또 슬리퍼를 신어야 돼. 슬리퍼. 슬리퍼를 신고 이렇게 가야 되는데 또 막 운동화 신고 막 좀 의욕 있게 또 풋살화를 바로 신고 <laughs> 아 지금 여기 비춰갖고 좀 현타가 오는데 또 의욕 있게 가면 안 되고 또 슬리퍼로 가벼운 느낌으로. 그래서 여기 풋살화 풋살화를 이렇게 들고 가는 겁니다. 천천히 들고 가면, 네, 천천히 가죠. 이때 중요한 게 또 있어요. 축구화를 신으면 안 돼요. 축구화를 신으면 또 축구를 못해 보이거든요. 살짝 원래 진짜, 진짜 축구 고수는 풋살화에 예, 좀 유행 지난 풋살화, 아 또 최신형은 안 됩니다. 이거 쭉 기억하세요. 축구를 잘해 보이는 이제 방법, 복장이 아닌 이제 외적으로 제가 설명 들어가 있습니다. 기대하시죠. 네, 제가 까먹은 게 있어서 다시 한번 또 설명을 추가로 드리자면, 일단 바지는 타이트한 걸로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서도 중요해요. 그냥 나이키, 아디다스가 아닌 뭐 예를 들면 애플라인드나 뭐 험멜, 준타스 같은 비교적으로 좀 덜 알려진 제품을 사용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야만이 좀 디테일하게 어 남들은 생각을 못했는데 어 진짜 잘해 보인다, 뭔가 느낌을 줄 수 있는 그런 느낌을 꼭 줄 수 있을 겁니다. 이제 행동으로 가시죠.
이번에는 경기장 안에서 어떻게 하면 더 잘할 수 있을까, 잘해 보일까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어렵지 않습니다. 처음에는 가벼운 스텝과 리프팅 하나, 하나면 축구를 잘해 보일 수 있습니다. 제가 몸소 시험을 보여드릴게요. 워밍업은 너무 많이 해주면 안 돼요. 딱 이 정도만 해주면 어, 저 사람 축구 좀 했나봐 소리 들을 수 있을 겁니다. 다음 파트로 가시죠. 일단 상대가 강하다는 걸 느끼면 첫 번째로는 볼을 안 받아야 돼요. 볼을 너무 자주 받으면 볼혹이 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수비 뒤에서 볼을 못 받는 장소로 계속 이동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러면 아, 저 사람 못하는 사람인가 생각이 들 수 있겠죠. 그걸 없애기 위해서 크게 제스처를 하는 겁니다. 저한테 볼을 못 받는 지역에 서 있으면서 볼을 안 줬을 때, 아, 왜 안 줘? 아, 아 줘! 시범을 통해 보여드릴게요. 자, 수비를 따라다닙니다. 수비를 따라다니다. 헤이! 아, 못 받는 것. 헤이! 못 받는 것. 이러다가 아, 왜 빨리 줘야! 그냥 발밑에 줘! 이게 포인트입니다. 화를 내야 돼요. 마치 내 잘못이 아니라 상대가 나를 못 맞춰주고 있다는 느낌을 줘야 됩니다. 다음 파트 넘어가시죠. 했을 때 이제 대인배인 느낌을 줘야 됩니다. 아, 괜찮다. 제가 한번 시범을 통해서 보여드릴게요. 드리블 치고 갑니다. 그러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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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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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야 어? 저 사람 축구 좀 했다. 매너 좋다. 이런 소리를 들을 수 있거든요. 꼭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아자르입니다. 많은 엔지 속에 좀 지쳤는데요. <laughs> 이번에는 골을 넣었을 때, 골을 못 넣었을 때 어떻게 해야 되냐. 여기선 여유로움이 묻어나야 돼요. 골을 못 넣었을 때 아! 뭐 화내고, 골 넣었을 때 와! 기뻐하면 아, 저 사람 축구 못한다. 처음 넣어봤나 보다. 그런 소리를 듣거든요. 그렇지 않게 간단한 제스처, 아주 간단한 심플한 제스처가 필요하거든요. 제가 시범을 통해서 보여드릴게요. 자, 그 축구 선수들의 가설 중에 테이핑을 하면 좀 빨라진다는 가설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한번 테이핑을 해보고 진짜 빨라지는지 한번 제, 제 느낌을 한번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근데 저희가 좀 재정상 흰색 테이핑을 살 수 없는 상황이라서 저희가 이런 테이핑을 준비를 했어요. 어, 같은 테이프니까 뭐 효과는 똑같을 거예요. 네, 손목에 원래 감거든요, 보통. 손목에 감고 진짜 빨라지는지 한번 제가 뛰어보겠습니다. 하겠습니다.
와, 야 진짜 테이핑을 감으니까 빨라졌어요. 이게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이것도 참고하시고 유소년 선수들은 테이핑 감고 한번 뛰어보세요. 아자르입니다. 아, 일단 첫 번째로는 어, 이제 마무리 멘트인데요. 일단 이거 어, 태극기 있는, 아 다시 아자르입니다. 일단 뭐 유니폼 이거 추리닝 후원해주신 손흥민 선수 너무 감사드리고, 일단 이거 비니 후원해주신 저희 조기축구회 또 정말 감사드리고, 여러모로 감사드린 분들이 많아요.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도 감사드리고, 이제 저희가 어, 영상이 어, 너무 오랫동안 업로드 되지 않아서 아자르 그만뒀냐 이런 소리를 많이 들었어요. 그만두지 않았고 저희 영상이 어, 깨지는 바람에, 날아가는 바람에 지금 쓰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라서 좀 오랫동안 업로드 못한 점 죄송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아자르 좀 더 이제 구독자 천 명이 얼마 남지 않았고, 드디어 청담동 아자르가 명함이 나왔습니다. 아, 저희가 재정상 이제 그 오백 장만 팠거든요. 어, 추첨을 통해서 오백 분만 드릴게요. 오백 분만 드리는데 좀 디테일하게 해놨어요. 유튜브도 만들었고 다 제가 제작했기 때문에 어, 제작해서 저희가 재정이 안 좋아서 제가 제작을 해서 이제 보내드렸거든요, 시안을. 그래서 제가 제작을 했습니다. 이것도 전달해 드려야겠죠. 또 저희 그 예비 구독자분들에게 전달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빨리 퇴근하자. <laughs> 반응 왜 이렇게 좋아? <laughs> 빨리 퇴근하자.